안녕하세요.
많이 들어오셨네.
형부가 언니 같아. 어떡하면 좋아. 팔 다치셨나?
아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돈 많이 써, 돈 많이 들인 거야. 어디?
왜 다치셨어요?
어? 아, 이거
아니, 핀 뺐어?
한바탕 막다가 그냥 찢어졌어. 이 여자가 막,
언니 안 다치게 하다가?
아, 이 여자가 나한테 덤벼가지고.
왜 그랬어?
어? 어휴.
아니, 동서가 되게 예뻐 보이네.
어휴.
어디가 있어?
어휴. 어휴.
언니 왜 이렇게
어휴.
아유, 멀미해. 내가 멀미해 지금. 아우.
왜 임신했어?
아유,
악수. 아유, 많이 컸네.
가자.
장어 많이 있어요? 이거 다 모자라는 거 아니야?
오니까요.
네가 잘못 찾아간 거야. 한참 들어갔구만.
어딘데요? 그 주소가 그전 주소로 찾지.
그래, 그러면 그 앞에 딱 가르쳐줘.
거기 나오더라고. 공사했는데. 밴드.
여기 왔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고모님 안녕하세요.
어디? 어디
그래? 그렇구나. 난 지금도 어떤 아가씨인가. 지금
맛있는 거 요거 맛있는 거 어디 나가신가?
맞지?
이쪽으로 다 갖고 와. 요거 좀 아니 어르신 요거 내장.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장어 내장. 영영하고 저기 앉고. 아니, 저기 이쪽에 앉아. 여기는 내가 구울 거니까.
뭐야?
여기 앉아. 혹시 몰라서 약까지 넣어가지고.
저거 오늘 파마 어디서 했어요? 나하고 똑같으네. 나 25,000원 주겠는데.
같은 미용실?
알겠습니다.
외숙모, 요거 잡숴보세요. 저거 내장 맛있어.
17명인가 봐.
17명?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니야, 16이라고 그랬는데 아까 다 누가 쉬었어?
아, 저 빼면 돼요. 저 빼면 16명 맞아요.
왜 자리 부족해?
14, 저기네 있으니까. 아니, 안 모자라.
근데 누가 뭐 복권 탔나?
왜?
응? 누가 복권 맞았어?
음식이 없어.
어? 하긴 뭐 27억짜리 뭐 아파트 있는 사람이 뭐 34평이 27억짜리.
앉아 빨리.
아, 여기 또 오잖아 여기. 어휴.
저 들어가서 앉아.
뭐?
어서 와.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야.
어서 오너라.
어서 오너라.
아이고, 반갑다.
아이고, 막내도
동기 막둥이야.
막내.
왔구나.
네, 막둥이.
막둥이 막둥이.
껴서 이거 뭐
고맙다, 막내가 많이 컸네.
그러니까.
어,
애기들에.
아니 거기 작은 오빠 앉아가지고
와.
내가 여기 앉으면 돼.
아빠만 해.
동생들만 쪼르르 앉으면.
아빠만 해.
또 뭐야?
어우, 많이 커서 진짜. 와.
이쪽으로 하나 더 붙어. 이쪽이 넓어. 저쪽이 좁고.
왜 형 이쪽으로 앉았어요? 형 이쪽으로 오세요.
못 앉아.
식혜 젊은이랑
여기 한 사람만 앉으면 돼. 여기 하나 더.
아니, 동현아.
엄마, 엄마.
예.
소주 한잔 하려면 뭐 일로 와야 돼.
명예 신랑 앉으면 되겠다.
근데 거기서 공이 거드려야지.
형 이거 해야 되지 않아?
그리고 올케가 가. 여보가 가. 그냥 승창한도 저기 술 안 마실 거다. 형님이 일로 오시면 되지.
가볍게 마시면 되지.
형님
형이 이쪽으로 오셔.
그래, 그래.
형님 일로 오셔요. 영희 언니? 언니 여기 와?
돈 100만 원 나오겠다. 장어값.
조용히 술 먹어야 돼.
아니, 나 술 안 먹어.
돈 100만 원 나오겠습니다. 장어가 얼마?
그럼 되면 승창이 거기 앉고.
공기가 자꾸 도망간다.
왜 거기?
내가 자꾸 가니까.
승창이 일로 와.
아니
아니 엄마.
야, 너가 일로 와.